네, 안녕하세요. 임영웅의 소식만을 모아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오늘 4월 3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보니까 아주 풍성한 뉴스가 많이 올라왔어요. 이 뭐 하루도 빠짐없이 뉴스가 나오지만은 오늘은 특히 스타뉴스의 문완식 기자의 그 3월을 평가한 뉴스가 너무 훌륭합니다. 이따가 꼭 들어주시기를 바라고요. 우선 방송 시작하기 전에 59TV 혹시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또 알림 버튼까지 해주시면은 제가 매일 전하는 임영웅의 9시 뉴스 계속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영상이 3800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어제자 4월 2일 날 이렇게 돌파를 했다는 소식이 올라와 있습니다. 임영웅님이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위, 뭐 어제 개별적으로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9시 뉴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까 합니다. 네, 157주 1위를 이어온 강다니엘을 드디어 2위로 끌어내리고 임영웅님이 올라갔습니다. 같은 뉴스인데요. 여기는 제목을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위 영웅시대 화력이 통했다. 이 평점 랭킹은 뭐 따져보면은 팬들이 자기 스타에 대해서 평점을 매기고 좋은 점수를 주는 거기 때문에 결국 영웅시대 15만 영웅시대의 화력이 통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임영웅님과 홍지민 씨가 그 기득 부른 그대는 나의 인생, 이게 사랑의 콜센터였죠. 네, 그게 6개월 전에 불렀던 것이 벌써 400만 뷰를 돌파했다는 소식도 올라와 있습니다. 자, 어제 그저께 4월 1일 날 올려놓은 임영웅님의 인스타그램에 올라간 사진, 이 한 장의 사진 보시다시피 운동 몸관리도 철저하게 하는 운동복 입은 임히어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멋있죠? 관련해서 어제 영웅시대 공식 카페에다가도 관련되는 사진을 올려놓고 운동하시라고, 그리고 언제 기회가 있으면 같이 우리 팬들하고 자기하고 같이 한강변을 걷는, 뛰는 이런 날이 언제 올 것이냐 긴급 제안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관련된 뉴스가 만우절 운동복 인증샷 남성미 물씬해서 이 넓적다리 근육 보세요. 이게 바로 젊음의 상징이고 또 건강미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문완식 기자님의 임영웅이 꽃보다 화려했던 3월. 아, 꽃보다 화려했던 3월. 이제 3월은 지나갔지만 정리를 잘해놨는데 참 잘해놨습니다.
자, 임영웅에게 3월은 특별한 날이다. 특별한 달이다. 그렇죠? 예. 지난해 3월은 미스터트롯 진에 오르면서 가요계의 신성으로 화려하게 등장을 했는데 1년이 지난 2021년 3월 어떻게 보면 임영웅에는 이제 신성을 넘어서서 방탄소년단이 글로벌 인기를 바탕으로 해서 우주에 흐르는 은하수 같다면은 임영웅은 대한민국 가요계의 태양 같은 존재다. K트로트는 이제 임영웅을 중심으로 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죽여주죠? 네. 임영웅은 한국 가요계의 태양 같은 존재가 됐다. K트로트가 임영웅을 중심으로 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죽입니다. 야, 문완식 기자 하여튼 표현도 잘하네요. 지난 9일 정통 트로트 장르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게 3월 한 달 내내 지금 뜨겁게 화제를 불러 모았죠. 네, 지난 3월 20일 날 MBC 가요순위 쇼음악 중심에서 트로트 가수로는 14년 만에 음악방송 1위라는 기록을 세웠고요. 또 23일 SBS 더쇼에서도 1위 내친 김에 2관왕까지 거머쥐었죠. 그 다음에 또 3월 마지막 날 생방송으로 진행된 SBS 더 트롯쇼, 이것도 압도적인 점수로 1위에 오르면서 트로트의 제왕임을 입증을 했죠. 음악방송 이 선전에는 사실 음원 인기가 중요한데, 음원. 네. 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가 가온 차트 11주 5관왕, 11주차 5관왕, 12주차 3관왕, 13주차 4관왕 뜨거운 인기를 보이는데, 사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보통 연말에 가면은 가온 차트 뭐 뮤빗 어워즈 작년에 막 엄청 신경 쓰지 않습니까? 이게 다 점수화 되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연말 임영웅님 수상은 뭐 따놓은 당상이죠. 네. 그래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가온 차트의 3월 가수왕도 노려볼 만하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3월이 가기 전에 유튜브에서도 빛나는 성과를 거뒀죠. 네. 공식 유튜브 채널 음원과 동시에 공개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 뮤직비디오가 지난 30일 1000만 뷰 돌파. 뭐 저도 전해드렸지만은 아무튼 공개한 지 21일 만에 거둔 성과 대단합니다. 네. 이게 다 3월에 있었습니다. 3월에.
영웅시대 이 같은 화려한 3월, 화려한 3월은 결국 영웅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맞는 얘기죠. 사실 팬들이 음악방송의 사전투표, 실시간 투표 어떻게 보면 거의 올인해줬고요. 또 음악과 뮤직비디오 듣고 보고, 아, 진짜 죽입니다. 죽였네. 정말 화려한 3월을 만들어냈다. 네, 오늘 제목 나왔네. 화려한 3월. 그런 뉴스가 문완식 기자님이 정리했습니다. 멋있죠? 다시 한번 볼까요, 요거? 아, 방탄소년단이 글로벌 인기로 우주에 흐르는 은하수 같은 존재라면 임영웅님은 대한민국 가요계의 태양 같은 존재가 됐다. 이 말에 죽여집니다. 자, 어제 부산에서 저한테 보내준 이 사진이 있었죠? 네, 그분이 조금 부족했다고 또 막 동영상까지 보내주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이렇게 임영웅님의 버스 부산에 있는 100번만 한 줄 알았더만요. 100번 말고 몇 개가 더 있었습니다. 제가 찾아놨어야 되는데 어디 있더라? 네, 이거 말고 100번 말고도 113번? 네, 그 번호도 1003번, 1003번도 있었다고 하고요. 예, 보니까는 거기서도 110번, 100번, 1003번 이렇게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거는 음악과 함께, 네, 이렇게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면서 음악과 함께 나가고 있을 겁니다. 네, 그렇죠? 이런 사진도 있었고요. 이 보세요. 여기 지금 팬들이 안에서 이렇게 퍼포먼스로 운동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아, 부산 분들 진짜 대단히 적극적이십니다. 네, 적극적이신 분이에요. 버스 지나가는 데서 안에서 지금 또 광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것도 차가 지나가는 데서 찍은 겁니다. 짠, 짠 이렇게 대단하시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 본인들 지역에서 이런저런 임영웅 관련된 활동한 게 있으시면은 저한테 보내주세요. 제가 그걸 같이 나누도록 할 테니까는 오늘 제가 댓글 쓰는데 제일 위에다가 저의 전화번호와 이걸 남겨놓을 테니까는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또 편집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기사는 구전녹용이 벚꽃 이벤트를 실시한다. 임영웅 이모티콘을 증정한다는 것이 어제 올라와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사진과 함께 올라와 있는데요. 관련한 것은 뭐 아시다시피 59TV의 010-7397-4169 이쪽으로 전화를 드리시면은 문자를 해주시면은 뭐 무슨 이벤트가 있는지 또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혜택은 뭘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자세하게 젊은 그 직원들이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혹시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면 구매도 도와드릴 겁니다. 뭐 6월 정도부터 가격이 인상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다 보니까는 인상되기 전 마지막 가격이라는 말씀을 드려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해왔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필요하신 분은 구매해 주시고요. 네, 임영웅님의 그 구전녹용 벚꽃 이벤트까지 전해드리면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토요일입니다. 네, 행복한 토요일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저희 사무실에 아주 서프라이즈한 분이 한 분, 세 분인가 오신다고 합니다. 아주 스밍의 고수님들이 오셔서 저를 통해서 스밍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전해드린다고 하니까 기다리시면은 멋진 또 교실이 펼쳐지지 않을까 싶어서 저도 오늘 하루 종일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건행!